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여기 앉아 계신 모든 공직자 분들께 제가 자조 섞인 축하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본인들께서는 모두 공무원 신분이시라 민원인에게 선물이나 뇌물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어제 검찰이 그것을 우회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줬습니다. 대통령 배우자인 김건희 여사가 받은 명품백은 배우자에 대해서는 처벌 규정도 없고 또 그것이 감사의 뜻이라고 하면 무혐의다 이렇게 결정을 한 겁니다. 이 검찰의 무혐의 결정에 따르면 앞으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공직자들이 배우자를 통해서 금액에 제한 없이 고가의 선물을 마음껏 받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
앞으로 직무와 관련 없는 사람을 대리인으로 삼아 그 어떤 공무원도 그 어떤 공직자에게도 100만 원 뇌물을 바칠 수 있게 됐습니다. 한 번에 100만 원씩 수십 번을 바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대통령 부인 하나 구하고자 나라를 아주 콩가루로 만들어버린 거죠. 이에 물 들어온 김에 노조짜고 나선 정부 기관이 있는데요. 직무 상관없는 선물로 포장한 신종 뇌물 상납 코스를 국민권익위원회가 홍보물까지 만들어 대국민 홍보전에 나섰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이른바 김영란법으로 불리는 청탁금지법 바로알기라는 홍보물을 내놨는데요. 하는 짓거리마다 어쩌면 이렇게 뻔뻔스러운지 탄식이 절로 나옵니다. 공교롭게도 검찰이 대통령 부인의 명품백 뇌물 수수 무혐의 결론을 내린 날에 맞춰 내놓은 홍보물이라 김건희 면죄부 주기에 또 나섰다는 비판이 쏟아졌는데요. 22일 권익위는 지난 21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2024 추석 명절 청탁금지법 바로알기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게시물은 청탁금지법에 관한 설명을 카드 뉴스 형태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카드에는 직무와 관련 없는 공직자에게는 100만 원까지 선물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공직자인 친족, 가로 열고 8촌 이내 혈족, 4촌 이내 인척, 배우자 가로 닫고에게는 금액 제한 없이 선물 가능이라는 충격적인 내용도 담겨 있는데요. 정말 미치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인 거죠.
이게 지금 국민께서도 그렇고 공직사회에서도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 기존의 청탁금지법은 스승의 날 선생님이 제자들로부터 카네이션꽃 받는 것도 금지를 하고 커피 한 잔 받는 것도 이것도 청탁금지법 위반이다. 또 소방관이 그 응급 환자를 실어주고 무료 커피 한 잔 받는 것도 청탁금지법 위반이라 그래갖고 권익위에서 그 난리를 쳤던 건데, 예? 지금 PPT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권익위 한번 자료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면 직무와 관련 없는 공직자에게는 100만 원까지 선물도 가능합니다 해놓고 그 밑에 공직자인 친족에게는 금액 제한 없이 선물 가능하다고 권익위 2024년 홈페이지에 나와 있고요. 바로 옆에 배우자, 그 이전에는 한 번도 안 들어갔던 배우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뭡니까 그러면? 공직자 배우자한테는 금액 상관없이 금액 제한 없이 선물이 가능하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 추석 앞두고 권익위 홈페이지에 이게 떡하니 떠 있습니다. 이 뭐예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도대체? 예? 그럼 1,000만 원짜리 상품권 줘도 된다는 얘기입니까? 배우자한테? 이 모든 일의 시초가 지금 법무부에서 제대로 이게 범죄 여부를 밝히지 않고 얼렁뚱땅 무혐의로 지나가 버리니까 이런 일이 다시 생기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소방관 선생님한테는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청탁금지법 위반이라고 그렇게 금지하고 징계까지 내리더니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배우자라는 단어는 2024년도에 들어가 있어요. 김건희 여사를 의식해서 권익위가 이 단어를 넣은 거죠. 이렇게 망가져도 되는 겁니까, 나라가? 예? 법무부 장관이 뭡니까? 저스티스 아닙니까? 정의를 먼저 세우라는 그런 장관에게 그런 부여된 임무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 지금 안 하고 계시잖아요. 뭔 선물을 받았는지도 지금 제가 질문해도 모르고 대답도 안 하시고 못 하신 겁니까? 안 하신 겁니까? 예? 그리고 저도 판사 출신이지만 배우자 받은 거는 제3자 뇌물로도 옛날에는 의혹을 안 했습니다. 배우자 받은 건 그냥 공무원 공직자가 받은 거라고 해서 뇌물죄로 처벌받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가 명품 백만 있습니까? 대통령께서 좋아하시는 술도 있지 않습니까? 그 술이 지금 어디 있는지 검찰에서 아무런 얘기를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장관께서 이거를 관심을 갖고 기울이시고 정청래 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선제적으로 이걸 파악해서 빨리 결론을 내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도대체. 곧 추석이 다가오는데 저 뒤에 계신 공직자 분들 예? 선물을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예? 이게 조사 대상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나라 기강이 이렇게 흔들려서 되겠습니까?
말씀.
장관께서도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인권침해 수사에 대해서도 지난번에 한번 파악하시고 장관께서 국민을 설득할 수 있는 방법 마련해 주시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에 대해서 지금 답이 없으십니다.
권익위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청탁금지법 내용을 알린다는 취지로 내놨지만 누가 봐도 속내는 명품백 뇌물수수로 국민적 지탄에 직면한 윤석열 부부 지키기 꼼수였는데요. 어떻게 상상 속에서나 가능한 일을 현실로 실행할 수 있는지 정말 미스테리하기만 합니다. 이들이 그 정도로 뻔뻔하다는 건데요. 마치 벌거벗고 거리를 활보하는 모양새인 거죠. 권익위는 지난 6월 10일 명품백 뇌물수수 신고 사건에서 검찰에 앞서 무혐의 종결 처리해 건희권익위라는 공분을 샀는데요. 이번에는 다시 그 불에 기름을 끼얹어 제 무덤을 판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당시 권익위는 시민들의 항의성 질의에도 직무와 관련 없는 경우 공직자 등 배우자의 금품 등 수수를 제한하지 않는다라고 김건희 씨 측에 유리한 해석을 내놔 뇌물은 배우자에게, K뇌물의 신세계라는 비난 여론이 이어졌는데요. 이번 권익위 홍보물 내용이 공직자에게 비싼 선물을 해도 된다는 청탁 조장글이라는 지적과 함께 청탁금지법이 아닌 청탁독려법이며 뇌물공화국 건설법으로 지나가는 개도 포복절도할 황당 극치라는 비아냥이 터져나왔습니다. 특히 공직자로 양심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권익위 국장급 간부의 너무나도 억울한 죽음이 전해진 시기에 맞물려 홍보물 적정성에 대한 파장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는데요. 청탁금지법과 시행령에 따르면 홍보물 내용에는 문제가 없지만 선물 수요가 늘어나는 추석을 앞두고 관련 내용을 크게 소개하는 것은 대놓고 공직자들이 이해관계자들에게 선물을 받겠다는 선물 조장 홍보물이 아니냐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전략위원장 천준호 의원은 페이스북에 권익위원회가 보라는 듯 추석맞이 부패조장 홍보물을 올렸다라며 김건희 씨 면피를 위해 대한민국 공직사회를 조롱거리로 만드는 참 나쁜 정권입니다. 이렇게 정승윤 부위원장이 아직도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유입니까? 라고 질타했는데요. 천 의원의 게시물에는 청탁금지법이 아니라 청탁독려법이다. 어이가 없네요. 관공서에서 추석 선물이 줄을 잇겠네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 이렇게 되면 안 준 사람이 상대적으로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전 국민을 상대로 뇌물을 조장하라는 건가라는 개탄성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더 이상 나라가 나라가 아닙니다. 자신들의 부도덕함을 덮기 위해 모든 공직자들에게 뇌물을 받으라고 독려하는 이상한 나라. 윤석열 정권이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님께 묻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 예. 예.
아까 그 김건희 씨 명품백 관련해서 뭐 처벌 규정이 없어서 법 만들어야 되냐고 말씀하셨는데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처벌법 제3조에 알선수재라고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공무원을 소개만 해도 처벌이 가능하다는 판례도 있어요. 이 건은 보훈부 사무관이 최재영 목사, 그러니까 명품을 제공한 사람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공무원 소개한 게 맞겠죠? 그러면 이 건은 명품백 수수 관련해서 알선수재, 변호사법 위반 처벌 규정이 있습니다. 알려드립니다. 모른다고 하셔가지고 알려드리는데 오전에 장관님 답변 태도를 보니까 명품백 사건은 끝난 것 같아요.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건에 대해서는 뭐가 제대로 그 결과를 기대하기 어려워서 제가 알려드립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남아 있습니다. 그 건 관련해서 김건희, 최은순 두 사람이 2차 주가 조작에 모두 관여되어 있다는 의혹이 있다는 것이 지금까지 내용이고요. 이 건 관련해서 지금 전주들 85명을 서울중앙지검에서 전수조사한다고 보도가 나왔어요. 전주들 불러가지고 개미 투자자들 주가 조작 알았냐 몰랐냐 물어봐서 몰랐다 그러면은 따라서 김건희도 몰랐다 이렇게 무혐의 봐주기 처분 안 되도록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만이라도 장관님이 제대로 지휘감독 행사하시기 바랍니다.